왓칭 TV. 조현영은 1991년 8월 11일 생 걸그룹 레인보우의 멤버이다. 리드 보컬이며 아주 괜찮은 음색을 보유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대한민국의 아이돌 걸그룹 레인보우의 막내이자 메인 보컬 포지션 SM 아카데미 출신으로 수능을 친 그 주에 데뷔했다. 개인 소개 멘트는 아찔한 막내 조현영입니다. 다 자칭 아찔한 막내 랜 컨셉을 밀고 있다. 멤버들 및 본인의 말에 따르면 다른 걸그룹의 막내들에게는 없는 아찔한 매력이 있어서 그렇다는 듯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매력이라고 한다. 더불어 멤버들이 인정하는 가장 연애를 잘할 것 같은 멤버 1위이기도 하다. 연애에 대해 함구하는 듯한 DSP 때문에 제대로 말은 못하지만 여러 방송 및 라디오에서의 멘트들에 따르면 연애 경험도 있는 듯하다. 방송에서 보이는 모습에서는 애교가 많다. 때문에 멤버들이 그 애교 때문에 가끔은 괴롭다고. 정답입니다. 뿌잉뿌잉 등 손발을 오글거리게 하는 개인기를 밀고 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말이 많은 편은 아니며 기분에 따라 애교가 많았다가 무서웠다가 한다고 한다. 또한 멤버들이 평하길 무대 위와 무대 아래에서의 모습이 가장 다른 멤버라고 한다. 사전 녹화 촬영을 할 때 눈을 감지 않아서 갑자기 눈물을 흘릴 때가 있었다고. 그래서 같은 그룹의 멤버인 김재경은 지킬 앤 하이드, 김지숙은 아수라 백작이라고 평했다. 가수로서 가창력은 나쁘지 않다. 어렸을 때 판소리를 했다. 여타 걸그룹 메인 보컬들에 비하면 좋다고도 할 수 있는 수준. 2010년 12월 1일자 라디오 정오의 희망곡에서는 이문세의 칭찬을 듣기도 했다. 미니 1집 수록곡 키스나 정규 1집 파트 1 수록곡 두 눈을 감고의 절정 부분을 들어보면 알 수 있다. 다만 레인보우가 지금껏 무대에서 보여준 노래들에는 가창력을 강조하는 부분이 없어서 잘 드러나지 않고 있다. Y스타 스페셜 D-Day 레인보우 편에서는 솔로로 If I Ain't Got You를 부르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난생 처음에서 판소리 흉내를 내며 망가지는 와중에도 가창력을 폭발시켰지만 그 이상으로 대차게 망가졌던 고우리에게 묻혔다. 어쨌든 실제로도 데뷔 전 판소리를 배웠다는데 그래서 그런지 고음이 은근 판소리 삘이다. 종종 가요 플러스 판소리로 큰 웃음을 주곤 한다.
대표적으로 추석 특집에서 했던 Heartbreaker 판소리 버전. 그런데 2012년 초 중반경에 심각한 성대결절이 왔고 설상가상으로 팔까지 다쳐 그 이후로 한 몇몇 행사에서 목과 팔에 깁스를 한 채로 행사를 뛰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였다. 다행히 수술은 성공적인 모양이었지만 본인이 수술 이후로 고음이 살짝 힘들어 보이는 모습을 가끔 보인다. 레인보우 노래 대부분에서도 김지숙과 파트가 비슷한 수준이 되고 김재경의 비중이 늘어나거나 하이라이트를 맡는 것을 보면 확실히 목 상태가 예전만 하진 않은 모양. 조현영 본인도 수술 후에 더 매력적인 목소리가 되었다고 좋아하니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사실 노래 실력보다는 목소리가 특이하다는 점이 크게 부각되곤 한다. 목소리가 특이하면 호불호가 갈릴 만한데 그녀의 목소리는 거부감이 없다는 게 대다수 평이다. 김재경에 이어 미니홈피 팬수가 2위이다. 레인보우 관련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조현영의 팬들이 가장 눈에 많이 띈다. 숫자도 숫자거니와 다소 과격하고 거침없는 입담과 시도 때도 없는 찬양글 때문인 듯하다. 팬덤 내에서는 빠져들기는 쉬우나 빠져나오기는 불가능하다고 한다. 숙소에 들어오면 현관부터 하나씩 허물을 벗어던진다고 한다. 그리고 금세 자연인 차림 덕분에 멤버들에게 조의 족이라고 불린다. 조현영은 1991년 8월 11일 생 걸그룹 레인보우의 멤버이다. 리드 보컬이며 아주 괜찮은 음색을 보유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대한민국의 아이돌 걸그룹 레인보우의 막내이자 메인 보컬 포지션 SM 아카데미 출신으로 수능을 친 그 주에 데뷔했다. 개인 소개 멘트는 아찔한 막내 조현영입니다. 다 자칭 아찔한 막내 랜 컨셉을 밀고 있다. 멤버들 및 본인의 말에 따르면 다른 걸그룹의 막내들에게는 없는 아찔한 매력이 있어서 그렇다는 듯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매력이라고 한다. 더불어 멤버들이 인정하는 가장 연애를 잘할 것 같은 멤버 1위이기도 하다. 연애에 대해 함구하는 듯한 DSP 때문에 제대로 말은 못하지만 여러 방송 및 라디오에서의 멘트들에 따르면 연애 경험도 있는 듯하다. 방송에서 보이는 모습에서는 애교가 많다. 때문에 멤버들이 그 애교 때문에 가끔은 괴롭다고. 정답입니다. 뿌잉뿌잉 등 손발을 오글거리게 하는 개인기를 밀고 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말이 많은 편은 아니며 기분에 따라 애교가 많았다가 무서웠다가 한다고 한다. 또한 멤버들이 평하길 무대 위와 무대 아래에서의 모습이 가장 다른 멤버라고 한다. 사전 녹화 촬영을 할 때 눈을 감지 않아서 갑자기 눈물을 흘릴 때가 있었다고. 그래서 같은 그룹의 멤버인 김재경은 지킬 앤 하이드, 김지숙은 아수라 백작이라고 평했다. 가수로서 가창력은 나쁘지 않다. 어렸을 때 판소리를 했다. 여타 걸그룹 메인 보컬들에 비하면 좋다고도 할 수 있는 수준. 2010년 12월 1일자 라디오 정오의 희망곡에서는 이문세의 칭찬을 듣기도 했다.
미니 1집 수록곡 키스나 정규 1집 파트 1 수록곡 두 눈을 감고의 절정 부분을 들어보면 알 수 있다. 다만 레인보우가 지금껏 무대에서 보여준 노래들에는 가창력을 강조하는 부분이 없어서 잘 드러나지 않고 있다. Y스타 스페셜 D-Day 레인보우 편에서는 솔로로 If I Ain't Got You를 부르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난생 처음에서 판소리 흉내를 내며 망가지는 와중에도 가창력을 폭발시켰지만 그 이상으로 대차게 망가졌던 고우리에게 묻혔다. 어쨌든 실제로도 데뷔 전 판소리를 배웠다는데 그래서 그런지 고음이 은근 판소리 삘이다. 종종 가요 플러스 판소리로 큰 웃음을 주곤 한다. 대표적으로 추석 특집에서 했던 Heartbreaker 판소리 버전. 그런데 2012년 초 중반경에 심각한 성대결절이 왔고 설상가상으로 팔까지 다쳐 그 이후로 한 몇몇 행사에서 목과 팔에 깁스를 한 채로 행사를 뛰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였다. 다행히 수술은 성공적인 모양이었지만 본인이 수술 이후로 고음이 살짝 힘들어 보이는 모습을 가끔 보인다. 레인보우 노래 대부분에서도 김지숙과 파트가 비슷한 수준이 되고 김재경의 비중이 늘어나거나 하이라이트를 맡는 것을 보면 확실히 목 상태가 예전만 하진 않은 모양. 조현영 본인도 수술 후에 더 매력적인 목소리가 되었다고 좋아하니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사실 노래 실력보다는 목소리가 특이하다는 점이 크게 부각되곤 한다. 목소리가 특이하면 호불호가 갈릴 만한데 그녀의 목소리는 거부감이 없다는 게 대다수 평이다. 김재경에 이어 미니홈피 팬수가 2위이다. 레인보우 관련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조현영의 팬들이 가장 눈에 많이 띈다. 숫자도 숫자거니와 다소 과격하고 거침없는 입담과 시도 때도 없는 찬양글 때문인 듯하다. 팬덤 내에서는 빠져들기는 쉬우나 빠져나오기는 불가능하다고 한다. 숙소에 들어오면 현관부터 하나씩 허물을 벗어던진다고 한다. 그리고 금세 자연인 차림 덕분에 멤버들에게 조의 족이라고 불린다. 조현영은 1991년 8월 11일생 걸그룹 레인보우의 멤버이다. 리드 보컬이며 아주 괜찮은 음색을 보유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대한민국의 아이돌 걸그룹 레인보우의 막내이자 메인 보컬 포지션 SM 아카데미 출신으로 수능을 친 그 주에 데뷔했다. 개인 소개 멘트는 아찔한 막내 조현영입니다. 다 자칭 아찔한 막내 랜 컨셉을 밀고 있다. 멤버들 및 본인의 말에 따르면 다른 걸그룹의 막내들에게는 없는 아찔한 매력이 있어서 그렇다는 듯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매력이라고 한다. 더불어 멤버들이 인정하는 가장 연애를 잘할 것 같은 멤버 1위이기도 하다.
연애에 대해 함구하는 듯한 DSP 때문에 제대로 말은 못하지만 여러 방송 및 라디오에서의 멘트들에 따르면 연애 경험도 있는 듯하다. 방송에서 보이는 모습에서는 애교가 많다. 때문에 멤버들이 그 애교 때문에 가끔은 괴롭다고. 정답입니다. 뿌잉뿌잉 등 손발을 오글거리게 하는 개인기를 밀고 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말이 많은 편은 아니며 기분에 따라 애교가 많았다가 무서웠다가 한다고 한다.